자, 이 점 이하고 어, 루트 n이 오 점 칠 사이에 있는 루트 n이 있다고 하는데 이 중 자연수 n 값 중 어, 뭐라고 했냐면 가장 큰 값을 A, 가장 작은 값을 B라고 했다라고 했습니다. 그럼 제곱하면 되지 않나요? 이 점 이를 제곱하고 어, n이 될 거고 여기는 오 점 칠을 제곱하면은 양변 다 제곱하면 되는 거죠. 그럼 이 점 이를 제곱하면 이 점 이, 이십이, 이, 사, 이, 사, 사십사, 어, 그러면 사, 팔, 사. 근데 사 점 팔사가 되네요. 사 점 팔사가 n보다 큰 자연수고요. 오십칠을 두 번 곱하면 칠, 칠에 사십구, 어, 칠, 오, 삼십오, 삼십구, 칠, 오, 삼십오, 오, 이십오, 이십팔이 될 거고, 구, 사, 어, 이가 되겠네요. 하나 올라갔으니까. 그 다음에 하나 또 올라갔으니까 삼십이 점 사구 나오네요. 그치? 삼십이 점 사구, 삼십이 점 사구. 어, 이 자연수니까 가장 큰 값은 삼십이가 되겠네요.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값은 n이 얼마? 어, 삼십이가 될 거고, 가장 작은 값은 요거보다 큰 자연수니까 가장 작은 거는 n 값이 오가 되겠네요. 요거보다 큰 자연수니까. 그래서 에이비 찾았죠. 그래서 C 값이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뭐가 자연수가 되도록, 그러면 루트 A 값은 A 값이 가장 큰 값, 얘가 B 값이죠. 얘랑 얘랑 더하면 A하고 B를 더하라는 소리죠. 그러면 삼십칠 더하기 C 값을 해서 얘가 어, 자연수 가장 작은 C 값을 찾으라는 거죠. 그러면 삼십육 얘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. 그치? 그러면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고 칠의 제곱하면은 사십구가 되는 수밖에 없네요. 이 값이. 그쵸? 사십구가 돼야 되니까 C 값은 얼마가 돼야 돼? 십이가 되겠네요. 그래서 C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십이가 되는 거.